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4과 교재 32페이지를 모두 펴주시기 바랍니다. 교재 32페이지입니다. 자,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은 뜨, 트, 느, 르를 배울 시간이에요. 자, 지난 시간에 뽀, 포, 모, 포 다 우리 익혔고요. 오늘은 제4과 이 과에서는 성모, 뜨, 트, 느, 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소리요. 뜨는요, 우리말의 쌍디귿 그 소리에 으어 소리를 더하여 함께 소리 내면 뜨어라고 발음해요. 먼저 한번 여러분 들어보실게요. 자, 이번에도 우리 성조, 4개의 성조에 맞게 한번 제1성, 제2성, 제3성, 제4성의 소리에 맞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해서 들어주세요.
的，得，得，的，
네, 잘 들어보았어요? 자, 이번에는 자, 소리내서 한번 그대로 따라해 볼 거예요. 그대로 따라해 볼게요, 여러분. 잘 듣고 그대로 소리내 주세요.
的，得，得，的，
네, 잘 소리 냈나요, 여러분? 자, 뜨가 들어간 우리 소리 발음이 오른쪽에 하나 나와 있는데요. 우리 한번 적어볼까요, 여러분? 적을 수 있을까요? 자, 어떻게 읽는지 먼저 보겠습니다. 그럼 읽어볼까요? 두, 그렇죠. 두. 좋아요. 한번 우리 교재 32페이지 우리 예쁜 친구가 책을 읽고 있는 그림인데요. 그 그림 옆에 두 옆에 한번 우리도 한번 적어볼게요, 여러분. 자, 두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두, 좋아요. 두. 자, 우리 두라는 발음을 보면서 다시 한번 잘 듣고 이제는 마음속으로 한번 따라해 볼게요.
的，得，得，的，
네, 잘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두 번째 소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리 나와라. 얍.
네, 자, 이번에는 어떤 소리냐면요. 자, 우리말에 티읕, 티읕 소리에 으 소리를 더해서 트어라고 발음해요. 자, 먼저 한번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함께 똑같이 제1성, 2성, 3성, 4성으로 소리내어 보도록 할게요. 잘 들어보세요. 자, 들어보겠습니다.
特特特特
네, 잘 들어봤어요? 자, 이번에는 잘 듣고 소리를 그대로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듣고 바로 따라 소리 내주세요.
特特特特
네, 잘 소리 내고 있나요? 자, 그러면 오른쪽에 자, 그라고 되어 있고 남자 한 분이 이렇게 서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우리 한번 이 글자를 그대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교재의 32페이지의 빈 공간 거기 타라고 되어 있는 요 타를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타는 예쁘게 적어볼게요. 그렇죠. 이렇게 하고 일성, 아라는 소리 위에 그대로 일성을 표시하면 되겠죠? 그래서 타라는 소리까지 한번 익혀보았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잘 쓰고 있나요? 자, 우리 그러면 세 번째 소리로 가보겠습니다. 슉! 네, 우리 뜨, 트, 느 세 번째 소리인데요. 우리 세 번째 소리는 우리말의 니은, 니은에 으 소리를 더하여서 느어라고 발음한대요. 느어. 자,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제1성 스태프 찍을까요? 제1성, 제2성, 제3성, 제4성의 소리에 맞춰서 그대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呢呢呢呢
네, 잘 들어봤어요, 여러분? 자, 이번에는 듣고 그대로 한번 소리를 내어보도록 할게요. 그대로 따라하기예요. 자, 그대로 따라하겠습니다.
呢呢呢讷
네, 아주 잘했어요, 여러분. 자, 느어가 들어간 대표 단어 발음이 여기 나와 있는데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읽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자, 느어 배웠고요. 이, 아, 오 되어 있고 삼성이잖아요. 같이 합치면, 자, 들어보세요. 니아오, 니아오. 아주 좋아요. 자, 이번에는 한번 그대로 선생님 같이 한번 써볼까요? 니아오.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니아오. 아이 점 찍어주고요. 아, 오 이렇게 적어주고 삼성이잖아요. 쫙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니아오. 잘 써보았나요, 여러분? 자, 그러면 우리 느어 발음이 들어간 니아오를 써봤고요. 느어 발음을 다시 한번 4개의 성조에 맞춰서 그대로 들을 건데요. 이번에는 잘 듣고 마음속으로 따라해 주세요. 자, 시작해요.
呢呢呢呢
네, 非常非常好. 자, 이번에는요, 우리 오늘 배울 4개의 발음 중 네 번째 마지막 발음으로 가보겠습니다. 슝! 네, 나왔습니다. 자, 어떤 소리인지 한번 선생님이 설명을 드리면, 자, 우리말의 리을, 리을에 으 소리를 더하여 르라고 발음해요. 르. 자, 이번에도 우리 제1성, 제2성, 제3성, 제4성에 맞춰서 발음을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 쫑긋하고 들어주세요.
呃了了乐
네, 잘 들어보았나요? 자, 이번에는요, 들은 발음을 그대로 따라내서 소리 내볼 거예요. 그대로 듣고 모방해서 소리를 내주세요. 자, 듣고 소리 내주세요. 자, 소리 내기예요.
呃了了乐
네, 아주 잘했어요. 자, 르라는 소리가 들어간 대표적인 발음이 여기 오른쪽에 하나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이거 읽을 수 있을까요? 자, 르, 아오, 老师. 그렇죠. 老师. 선생님이라는 뜻이었잖아요. 老师. 자, 이것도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예쁘게 써볼까요? 쓸 수 있을까요? 거기 33페이지 老师가 있는 그곳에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 천천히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예쁘게 써주세요. 老까지 썼고요. 다음 老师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자, 주의할 것, 아이에는 점은 없애고 그대로 성조 표기한다고 했죠, 여러분? 좋아요. 老师 그렇죠. 老师 아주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르 발음을 다시 들으면서 마음속으로 소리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음속으로 소리낼게요.
了，了，乐，乐。
非常好. 아주 잘했습니다, 여러분. 자, 소리에 대한 설명은 이것으로 하고요. 교재 32페이지, 34페이지에 있는 빈칸을 예쁘게 병음을 써주세요. 예쁘게 병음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슉!